본 방송 중 나오는 건강 관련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문학작품 속 생로병사의 비밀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세원입니다. 저와 함께 북로장생을 만들어가는 분 소개해드리죠. 통합의학을 전공한 의학 박사시고 보건복지부 백칠십칠 호 전문의 한의사십니다. 유창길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네, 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어, 소개해 주실 책은 어떤 책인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요, 귀스타프 플로베르의 보바리 부인입니다.
네.
오늘 그리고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삼 주에 걸쳐서 보바리 부인을 함께 읽어보려고 하고요. 이와 관련된 건강학적 내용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바리 부인을 쓴 귀스타프 플로베르는 천팔백이십일 년 출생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옛날 분이죠. 십구 세기 프랑스의 대표적 소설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설 보바리 부인은 한 번은 들어보셨죠, 다들. 프랑스 사실주의 문학의 대표작이고 어, 고전 문학 꼭 백 편이나 이백 편 선정됐을 때 꼭 들어가죠.
네.
이 보바리 부인의 작가 플로베르는 프랑스 최고의 작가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는데 그게 바로 이 소설이었습니다. 보바리 부인에서 주인공인 보바리 부인의 남편인 샤를 보바리의 직업이 의사인데요. 작가 플로베르의 아버지는 외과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보바리 부인의 남편인 샤를 보바리의 직업이 의사로 나오는 게 플로베르의 아버지 직업과 무관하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소설을 읽어보면요. 결국 그 소설가의 출생이나 가정환경, 살아온 이력, 소설가의 성격 등 결국 소설가 본인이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작품으로 투영되는 것을 느끼곤 하는데요. 이 소설 보바리 부인을 읽어보면 작가 플로베르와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 소설 속에 투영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플로베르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일하는 병원에서 주로 시간을 많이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플로베르의 염세적인 성향이 바로 어릴 때 병원에서 지낸 생활에서부터 처음 시작된 것으로 추론되기도 합니다. 이 소설 보바리 부인에서도 화학이나 생물, 의학과 관련 내용들이 서술된 부분이 있는데요. 의학의 근본이 화학과 생물학이기 때문에 플로베르는 의사였던 아버지의 영향을 실제로 많이 받았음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구스타프 플로베르는 어릴 때부터 과학이라는 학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이는 플로베르의 사실주의적 소설로 연결되는 연결고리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보바리 부인을 읽어보면은 그 플로베르의 글에서 느껴지는 어떤 사실적 묘사의 특징이 잘 보이는데요. 냉철한 관찰력을 통한 묘사와 서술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소설을 읽다 보면은 마치 눈앞에서 실제로 소설 속 장면을 보는 것과 같은 착각에 빠질 정도로 플로베르의 서술과 묘사는 매우 사실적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직접 눈으로 보면서 파악하는 것보다 오히려 플로베르가 적어놓은 글을 읽는 것이 더 빨리 파악될 것 같다는 느낌도 들 정도죠. 모파상 편에서 잠깐 플로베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플로베르는 돌 한 개를 묘사하더라도 그것에 가장 알맞은 단 하나의 낱말을 찾으려고 했다는 이야기가 유명하죠. 그리고 어, 제가 또 읽어보니까 보바리 부인에서 느껴지는 플로베르의 문장은 마치 재판 판결문과 같이 딱딱 앞뒤가 맞아 떨어진 느낌도 있습니다. 딱 떨어지면서 빈틈이 없어요. 플로베르가 이처럼 의사인 아버지에게서 사실적인 냉철함을 물려받았다면은 어머니로부터는 낭만적인 성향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래서 물려받은 성향이 서로 상반되죠. 그래서 플로베르의 소설을 읽다 보면은 매우 사실적이기도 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갑자기 몽환적이고 낭만적인 느낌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소설 보바리 부인을 읽어보면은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내리락한 느낌도 듭니다. 플로베르가 천재라고 느껴지는 이유가 여덟 살 때부터 소설과 희곡을 쓰기 시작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결국 어릴 때부터 글쓰기의 소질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글쓰기 방면에서는 천재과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십 대 무렵에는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와 셰익스피어의 광적인 팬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플로베르가 어, 십 대 때는 세르반테스와 셰익스피어의 작품들에 푹 빠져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이후 플로베르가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는 낭만주의 우울한 경향으로부터 영향을 받기 시작해서 더욱 많은 습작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좀 더 드는 거죠. 열여덟 살이 되던 해에요. 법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파리로 떠났고요. 파리 대학에서 법학을 전공하게 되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법학을 전공하는 대학생이니까 나중에 당대 최고 작가가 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플로베르에게 법학 공부는 적성에 맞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법대를 다니면서 아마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것으로 보이고요. 적성에 맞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적성에 잘 맞지 않는 법학 전공을 하던 플로베르에게 어느 날 건강에 치명적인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법학 공부를 하는 중에 플로베르는 뇌신경 질환인 간질 증상이 나타납니다. 간질이란 뇌와 관련된 질환이죠. 에필렙시라고 하는데요. 간질은 특별한 유발 요인이 없이 경련이나 발작이 반복되는 병이죠. 대뇌 피질에서 발생하는 일시적인 비정상적 전기 신호가 원인이 되는 건데요. 경련 발작이 나타난 겁니다. 결국 간질은 뇌와 관련된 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플로베르는 오십구 세에 뇌출혈로 사망하는데요. 뇌출혈이란 뇌의 혈관이 터지는 뇌혈관 질환입니다. 그래서 플로베르는 결국 뇌의 질환인 간질로 시작해서 생을 마감할 때도 뇌 쪽의 질환인 뇌출혈로 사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플로베르의 평생의 삶을 지배한 건강학적인 문제는 바로 뇌질환이었습니다. 귀스타브 플로베르, 뇌신경 질환이 플로베르의 삶과 작가로서의 인생 전체에 처음부터 끝까지 영향을 준 것이죠. 일단 플로베르의 글을 읽어보면 이 작가는 정말 머리가 좋다, 지능이 뛰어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요. 플로베르 그 사진을 제가 보니까 앞쪽이 약간 대머리이면서 이마 쪽이 굉장히 전두엽 부분과 두정부 부분이 굉장히 크게 발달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특이한 범상치 않은 두상이고요. 그러니까 두개골과 뇌 쪽이 굉장히 크게 발달한 모양이었고요. 얼굴 형태와 목 두께, 상체 모양을 보았을 때 열이 굉장히 많은 체질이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처럼 열이 많은 체질들은 한의학에서 볼 때 말년에 중풍이나 뇌출혈, 뇌경색 등이 발생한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판단합니다. 여기서 이제 플로베르의 대학 시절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플로베르는 파리 대학에서 법학 전공하면서 간질이 발생하게 되니까 성적도 잘 나오지 않았겠죠. 그래서 법대에서 결국은 낙제를 하게 되고요. 건강이 허락하지 않는 상태에서 법학 공부를 해나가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성적 부진과 적성에 맞지 않아서 받는 스트레스로 낙제를 하게 되고 결국 법학 공부도 중단하고 고향 마을로 돌아와서 홀로 된 어머니와 함께 살면서 글쓰기에 전념하기 시작합니다. 천팔백오십일 년에 하루 열두 시간씩 글을 쓰기 시작했고요. 오 년 후에 천팔백오십육 년에 오 년간 집필해서 완성한 소설이 바로 이 플로베르가 처음 발표한 소설 보바리 부인이었습니다. 하루 열두 시간씩 글을 쓰는 것으로 보면 플로베르의 집중력과 폭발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죠. 엄청난 에너지를 발휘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폭풍처럼 몰아치는 집필은 몸에 과부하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뇌혈관, 심혈관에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죠. 보바리 부인은 플로베르의 첫 소설인데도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늘 고전 명작 필수 목록에 들어간 소설이에요. 천팔백오십육 년도에 쓰여진 소설이지만 이천십구 년 현재 읽어봐도 전혀 어색하거나 촌스럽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차라리 요즘 나오는 소설보다도 오히려 더 세련된 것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 소설의 줄거리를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보바리 부인의 남편이 될 샤를 보바리의 이야기로 이 소설은 시작합니다. 샤를 보바리는 아주 모범적이고 착실한 소년이죠. 의료인이 되기에는 제일 적절하고 무난한 성격을 가진 소년입니다. 나중에 의사가 된 샤를 보바리는 개업을 하기 위해서 모친이 시키는 대로 돈 많은 연상의 미망인과 결혼을 하는데요. 별로 사랑도 느껴보지도 못한 상황에서 아내와 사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샤를 보바리는 왕진을 다니던 집의 딸 엠마를 두 번째 아내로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 엠마가 이 소설 보바리 부인의 주인공이죠. 샤를 보바리의 두 번째 아내인 엠마, 이 보바리 부인은 미모의 소유자일 뿐만 아니라 상류 부르주아들의 딸들이 다니는 수녀원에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녀의 머릿속에는 소설책에서 읽었던 로맨틱한 몽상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범적이고 성실하기만 하고 하루하루 진료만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는 의사 샤를 보바리와는 뭔가 좀 안 맞는 화려한 성향을 가진 여성이었죠. 엠마는 결혼 후에 샤를 보바리와 함께하는 평범한 삶에 점점 실망하고 지겨워지기 시작합니다. 하루하루 생활이 보바리 부인에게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되고요. 결국 보바리 부인은 지루한 생활을 벗어나서 소설에서 읽었던 달콤한 연애를 꿈꾸고 파리와 같은 화려한 도시에서의 생활을 동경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다른 남자들과의 만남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 이후 샤를 보바리와 엠마 보바리 이 두 부부에게 여러 가지 사건들이 전개됩니다. 오늘은요, 주인공 보바리 부인의 남편인 샤를 보바리의 학교 다닐 무렵의 성장의 모습들과 그의 캐릭터가 묘사된 부분, 그리고 샤를 보바리가 의사가 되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어머니에 의해서 돈 많은 과부와 첫 결혼을 하게 되기까지의 과정을 담은 소설의 첫 도입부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플로베르의 냉철하고 정확한 사실적 묘사에 감탄을 하면서 읽었습니다. 예, 만약 제가 소설을 쓴다면 이렇게 쓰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문장력이 정말 뛰어나다고 느꼈습니다. 김세원 아나운서의 낭독으로 보바리 부인의 도입부, 샤를 보바리에 대한 내용, 보바리 부인이 될 엠마를 만나기 전까지의 이야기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소설을 읽고 나서 오늘 저희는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와 다다음 주까지 총 삼 주에 걸쳐서 플로베르의 삶을 앗아간 병, 뇌출혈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뇌출혈의 예방법과 뇌출혈의 전조 증상, 그리고 뇌출혈을 예방하는 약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김세원 아나운서의 낭독으로 보바리 부인 도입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귀스타프 플로베르, 보바리 부인. 우리가 자습실에서 공부하고 있을 때 교장 선생님이 정복을 입은 신입생과 큰 책상을 든 사환을 데리고 들어왔다. 졸고 있던 학생들이 번쩍 눈을 떴다. 그리고 모두들 공부를 하다가 갑자기 놀란 듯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교장 선생님은 우리들에게 그냥 자리에 앉아있으라고 손짓을 하고 선생님을 향해서 작은 소리로 말했다. 로제 씨, 이 학생을 부탁합니다. 이 학년 반에 넣어주시오. 넣어봐서 성적과 품행이 좋으면 상급반으로 올릴 테니까. 문 뒤 구석진 곳에 서 있어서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 신입생은 열대여섯 살쯤 되어 보이는 시골 아이로 우리들보다 키가 훨씬 컸다. 머리를 마을 교회 합창단원처럼 이마 위로 바짝 올려 깎았고 철이 든 듯 보이면서도 부끄러워하고 있었다.
어깨는 넓진 않았지만 까만 단추가 달린 녹색 천으로 만든 윗도리는 소매통이 거북해 보이고 빨간 손목이 소매끼 사이로 드러나 보였다. 또 파란 양말을 신은 발이 멜빵으로 바싹 축혀올린 누런 바지 밑으로 엿보였다. 그리고 닦지 않은 튼튼한 징박은 구두를 신었다. 학과의 암송이 시작되었다. 그는 설교라도 듣듯 다리를 꼬지도 않고 팔꿈치를 짚어 턱을 괴지도 않고 열심히 들었다. 두 시에 종이 울렸을 때 자습교사가 그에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줄을 서라고 주의를 주어야만 했다. 우리는 교실에 들어갈 때 모자를 손에 들고 있기가 귀찮아서 마루에 집어던지는 습관이 있었다. 문턱에서 굉장한 먼지를 내면서 벽에다 후려치듯이 걸상 밑으로 모자를 던져 넣어야 했다. 그것은 무척 멋이 있었다. 그런데 신입생은 그러한 식을 보지 못했는지 아니면 그렇게 할 용기가 없었는지 기도가 다 끝날 때까지도 모자를 무릎 위에 얌전히 놓고 있었다. 그것은 털모자, 창기병 모자, 둥근 모자, 수달피 모자, 나이트캡 등 갖가지 종류가 혼합된 복잡하기 짝이 없는 것이었다. 볼품없는 그 모자는 말없이 입을 다물고 있는 백치 얼굴의 심각한 표정 같은 그런 불쌍한 느낌을 주었다. 타원형으로 받침을 넣어 부풀리고 아랫자락에는 노끈 모양의 볼록한 줄이 석줄이 있었다. 그리고 벨벳과 토끼털이 마른 목골로 엇갈린 빨간 줄이 쳐있고 그 위 머리가 들어가는 부분은 자루처럼 되어 꼭대기에는 다각형의 판지가 돼 있었으며 그곳을 복잡한 장식끈으로 가장자리를 누벼 거기서부터 가는 줄이 늘어졌고 끝에는 금실로 된 작은 술이 매달려 있었다. 이 모자는 새로 만든 듯 차양이 반짝거렸다. 일어섰! 선생이 말했다. 그가 일어서자 모자가 떨어졌다. 모두들 깔깔거리며 웃어댔다. 허리를 굽혀 주워 올리자 옆에 아이가 팔꿈치로 쳐서 떨어뜨렸다. 그는 다시 손을 내밀어 주워 올렸다. 그 모자는 벗어놓지 그래. 멋쟁이 선생이 말했다. 학생들이 또 와 하고 웃었기 때문에 가련한 소년은 너무나 당황하여 모자를 손에 들고 있어야 할지 바닥에 놓아야 할지 또는 머리에 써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했다. 그는 다시 자리에 앉아 모자를 무릎에 올려놓았다. 일어나. 선생이 다시 말했다. 이름을 말해요. 신입생은 허둥지둥 잘 알아들을 수 없는 목소리로 이름을 댔다. 다시 한번 말해. 당황한 목소리가 입에서 다시 새어나왔으나 반 아이들의 떠드는 소리에 묻히고 말았다. 좀 더 크게. 선생이 소리쳤다. 좀 더 크고 분명한 소리로. 그러자 신입생은 대단한 결심을 한 듯 입을 있는 대로 크게 벌리고 누구를 부르기라도 하듯 샤를 보바리 하고 힘껏 소리쳤다.
와 하고 터지는 함성. 그것이 찢는 듯한 소리와 함께 차츰 높아졌다. 모두들 떠들어대고 아우성치고 발을 구르며 샤를 보바리 샤를 보바리를 되풀이했다. 겨우 잠잠해졌는가 하면 별안간 여기저기서 다시 소리가 나고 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처럼 참으려던 웃음이 이곳저곳에서 킥킥거리고 갑자기 터져나오곤 했다. 선생님이 조용히 하지 않으면 벌로 숙제를 많이 내겠다고 소리치고 나서야 교실 안은 조용해졌다. 선생은 드디어 샤를 보바리라는 이름을 알아듣고 그것을 차근차근히 발음하게 하고 철자음을 물은 다음 다시 한번 고쳐 읽었다. 그리고 소년을 교단 옆에 공부 못하는 아이를 앉히는 자리로 불렀다. 소년은 걸어 나가려다 말고 잠시 머뭇거렸다. 뭘 찾는 거야? 선생님이 물었다. 제 뭐... 신입생은 겁을 먹은 불안한 눈초리로 주위를 둘러보며 대답했다. 모두 시 오백 행을 써. 무서운 선생님의 목소리가 넵튠의 질타가 거친 풍파를 가라앉히듯 다시 법석을 떨며 일어나는 소란을 가라앉혔다. 떠들지 마! 화가 난 선생은 모자 속에서 손수건을 꺼내 이마를 닦으며 계속해 말했다. 신입생, 너는 리디큘러스 숨이라는 낱말을 스무 번 써라. 그리고 약간 누그러진 목소리로 덧붙였다. 내 모자 뭐 없어지진 않을 거야. 누가 훔치지는 않을 테니까. 모두 다시 조용해졌다. 다들 머리를 노트 위에 숙였고 신입생은 두 시간 내내 모범적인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않았다. 이따금 펜촉에 꽂아 튕겨 던진 종이 뭉치가 얼굴에 날아와 맞아 잉크 방울이 튀었지만 손을 올려 슬쩍 닦았을 뿐 눈을 내리깐 채 꼼짝도 하지 않았다. 오후 자습 시간에는 책상에서 사무용 토시를 꺼내 끼고 자질구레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종이에 조심스럽게 줄을 그었다. 그는 일일이 사전을 뒤져 단어를 찾아보고 퍽 힘들여 열심히 공부했다. 이 성실성을 지속한 때문인지 그는 예상대로 하급반으로 떨어지지는 않았다. 그러나 그는 문법 같은 것은 일단 한 번 일러주면 잘 기억했으나 작문에서는 멋진 표현을 할 줄 몰랐다. 부모가 학비를 절약하기 위해 늦게까지 학교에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라틴어는 마을의 신부에게 배웠다고 했다.